박선원 의원이 매우 중요한 폭로를 했습니다. 어, 계엄 당시 정치인을 고문하려 했고 막 폭행을 했는데 말을 안 들으면 약물을 사용하려 했다.
아, 끔찍합니다.
근데 박선원 의원이 국정원 출신이고 이 양반이 허튼 소리 할 분은 아니거든요.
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이번 내란이 뭐 그냥 단순한 경고용, 뭐 계몽용, 천부당 만부당한 소리다. 이들은 정말 살상을 하려고 했다. 이게 다 드러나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고문하다가 사람 죽는다 한들 눈 하나 깜짝하겠냐 이거예요. 이 자들이. 아, 우리가 잘못했네. 국민 여러분 잘못했습니다. 계엄 해제하겠습니다. 이런 새끼들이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서 민주당 당대표인 정청래 대표가 내란에 대해서 법적, 문화적, 경제적 단죄를 해서 다시는 이 나라에서 내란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음.
이런 말씀도 하고.
문화적, 경제적으로 그 응징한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난 배상을 때리겠다. 그런 얘기죠.
국회에서도 그 내란 계엄군이 국회로 쳐들어와서 유리창을 깨고 기물을 파손한 것에 대해서 윤석열 내란 수괴와 그 어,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에게 민사소송을 해서라도 그 돈을 배상받겠다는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아, 근데 윤석열이는 지금 부하들이 알아서 한 일이다, 난 모른다 이러고 있어요. 이런 미친놈이 다 있습니까?
아유, 진짜
야, 진짜 이건 뭐, 야, 이것만 보더라도 이 당이 정상의 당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만도 할 텐데. 아니, 아니 그 내란을 벌여놓고 말이죠. <laughs> 법적 책임을 지기 싫어가지고 알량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아니 정말 국민들이, 특히 보수들이 보면은 이거 진짜 보수주의 정신에 입각한 분들이라면은 이런 새끼가 보수 정권의 대통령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괴감을 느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본인 때문에 인생을 망친 그러한 장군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내란을 일으킨 수괴조차도 각자 도생에 사리사욕만 있냐 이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그, 아, 글쎄 말이에요.
이미 본인은 버린 몸이잖아요.
그렇지.
내란 수괴.
그,
그러면 대국적으로 모든 죄를 본인이 좀 떠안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아이고 참 끝까지 비루하고 창피하고 정말 찌질합니다.
음. 곽종근 특전사령관 같은 경우 자기 때문에 부하들이 그 고통을 당한다고 해서 그래서 자기 모든 걸 다 던지고 내란 진실규명에 협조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저렇게 어? 자기가 분명히 지시해놓고는 응? 기억하고 있는데 부하가 난 그런 지시 안 했는데 네가 알아서 한 거잖아.
이 지랄을 떨고 자빠졌어요. 저런 미친놈이 대통령이었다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정말 너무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런 새끼를 대통령 찍어주신 분들은 정말 어? 부끄러움을 느끼십니까? 아, 내가 몰라서 그랬는데. 아니 똥을 꼭 저기 뭐야 먹어봐야 합니까? 찍어 먹어봐야 알아요? 아 정말 참 다음 선거 땐 제발 오판하지 마시고, 아 정말 우리 이 순간의 선택이 정말 이 나라를 영원히 그 재기 부활하지 못하게 만들 뻔했습니다. 정말 그 얘기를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또 관심이 어, 추가 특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규명 못한 것들도 많고, 어, 특히 저 <clears throat> 누굽니까? 그, 어, 해병 특검 같은 경우에는 구명 로비 의혹 핵심 인물인 김장환 목사가 수사 협조 안 하니까 그냥 뭐 아무 결론도 내리지 못하고 이첩해 버렸어요. 그 어떻게 저 추가 특검이 뭐 그냥 정청래 대표의 말로만 나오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이행될 것인지 좀 얘기해 주신다면.
당에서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어, 이재명 정부에서도 지금 헌법 존중 티에프를 일월 말에서 이월까지 지금 운영할 계획이잖아요.
예. 예. 음. 음. 네네네.
그래서 미흡한 부분은 무엇인지, 이것은 꼭 해야 되는 것인지 좀 신중하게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 개 특검이 돌아가면서 뭐 다른 그 무엇보다 검사들의 일탈 행위와 반국가 활동에 대해서는 규명된 게 하나도 없다.
음. 음. 그렇지.
처벌받은 검사들이 없다.
없어요.
그리고 쌍방울 대북 상, 사건 조작 관련 검사들, 그리고 대장동 관련해서 진술 조작, 증거 조작 검사들, 어떤 사람도 조사를 안 받았고 어떤 사람도 단죄된 사람이 없습니다.
음. 음.
저는 종합특검이 검토될 때 그 어떤 분야보다도 이 검사들의 위법 행위와 일탈 행위에 대한 그러한 내용들을 반드시 추진하는 그러한 특검 내용은 들어가야 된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언제쯤 그, 그 추가 특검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이 나올까요?
이제 십이월까지는 아무래도 내란 전담 재판부하고 여러 가지 해결할 그러한 이슈 법안들이 있어요.
음. 음. 네.
그걸 좀 십이월까지 정리하고 일, 이월 중에 정리가 끝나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특검도 뭐 일월이면 다 끝나지 않습니까?
음.
끝나고 다시 해야 되니까요. 아직 좀 시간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그래요. 일, 이월 중 추가 특검, 그리고 어, 주로 이제 그 심판받지 않은 검사들에 대한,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